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신체제 그리고 5.18 민주화 운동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목차를 보면 첫 번째는 제4공화국이 시작이 되는 유신체제의 성립, 두 번째는 유신체제에 맞선 민주화 운동, 세 번째는 전두환 중심의 신군부 세력의 권력장악, 마지막 네 번째는 전라도 광주에서 일어난 5.18 민주화 운동입니다. 그럼 현대사 개관표에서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을 찾아보면 박정희 정부 중에 제3공화국 마지막 부분과 제4공화국 파트, 그리고 전두환의 군사정부까지의 그 정치사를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4공화국이 수립이 되는 유신체제의 성립입니다. 유신체제 성립의 배경을 국내적 관점과 국외적 관점으로 나누어서 볼 건데 국내적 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69년 박정희 대통령은 6차 개헌을 단행하게 되는데 이 6차 개헌은 다른 말로 삼선 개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삼선 개헌의 핵심 내용을 보면 이름 그대로 삼선이거든요. 자, 대통령의 삼선 연임을 허용한다는 그 내용이 6차 개헌, 즉 삼선 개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이 삼선 개헌을 단행하게 된 이유와 배경을 보면 먼저 제5대 대통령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63년도 윤보선 대통령을 누르고 직선제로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그에 따라 임기 4년에 67년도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하고요. 다시 6대 대선에서 재선에 성공하여 67년도부터 71년도까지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71년도에 제7대 대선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출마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임기 4년에 1차 중임 두 번까지 임기가 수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71년도 7대 대선에서는 헌법상 박정희 대통령의 출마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이 삼선 개헌을 통해 71대 대선에 나가게 됩니다. 그에 따라 가지고 제7대 대선에 박정희 대통령이 다시 한 번 더 출마를 하게 되는데 이때의 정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권 여당이었던 민주공화당이고요. 제1야당이었던 신민당이 당시에 강세였는데, 자, 여당의 민주공화당에는 당연히 박정희 대통령이 출마를 합니다. 또 야당, 제1야당 신민당에는 나중에 대통령이 되는 DJ 이 김대중 후보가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대선의 결과 박정희 대통령이 충격을 받게 됩니다. 전체 득표율 중에서 약 53%를 박정희 대통령이 획득하고요. 또 신민당의 김대중 후보는 약 45%의 득표율을 얻게 됩니다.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71년도 같은 해 또 총선이 전개되게 되는데요. 총선의 결과 민주공화당은 113석을 얻게 되는데 신민당은 89석을 얻음으로써 대선도 위험하고 총선에도 의석수의 차이가 상당히 가까워졌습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위기 상황이 유신헌법 반포의 배경으로 작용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삼선 개헌 이후에 장기 집권을 비판하는 민주화 운동의 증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국내를 봤다면 이어서 국외의 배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0년대가 되면 점차 냉전 체제가 완화되게 됩니다. 냉전이라고 하면 미국과 소련이 직접적으로 싸우지 않지만 간접적으로 차가운 전세를 이루는 냉전 체제였는데요. 이 냉전 체제가 완화되는 데탕트의 분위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1969년 미국 대통령이었던 닉슨이 어떤 발표문을 올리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닉슨 독트린입니다. 당시 베트남 전쟁으로 전세가 몰리고 있던 미국이 아시아의 문제는 아시아 너희 스스로 해결을 해라. 미국의 개입 최소화하겠다라고 하면서 냉전 체제의 완화가 시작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자유주의, 자본주의의 넘버원 국가였던 미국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의 number two 국가였던 중국과 국교, 이 수교를 맺게 됩니다. 자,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의 저우언라이와 마오쩌둥을 만나가지고 회담을 하게 됐거든요. 이렇듯 냉전 체제의 완화에 자, 분위기가 생기게 되니까 자, 반공에 기반을 둔 반공으로 정책을 추진하던 이 박정희 정부에는 이런 국제 정세가 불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냉전체제의 완화 속에서 주한미군의 일부가 우리나라에서 철수하려고 하는 분위기까지 생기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1972년에 발표가 된 7월 4일 7.4 남북 공동성명이 72년도에 발표되게 됩니다. 남과 북이 비밀리에 만나서 자, 공동성명을 자, 발표하게 되거든요. 북한 지역은 헌법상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에 북한을 국외로 분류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현실적인 관점에서 자, 북한 관계를 자, 국외에 넣었습니다. 남과 북이 공동으로 성명을 발표했는데 통일을 위한 3대 원칙이 이 7.4 남북 공동성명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는 자주적으로 통일을 하고, 하나는 무력이 아닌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하며, 우리 민족이 대단결하자라고 하는 민족적 대단결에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3대 통일 원칙이 이 7.4 남북 공동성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내용은 통일 파트에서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볼 건데, 남과 북이 통일을 가장해서 서로서로 72년도에 독재 체제를 강화하는데 이 성명서가 이용이 되게 됩니다. 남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72년도에 유신헌법이 반포되고요. 북한에서는 김일성의 체제를 강화하는 주체 사상에 기반을 둔 사회주의 헌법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7.4 남북 공동성명도 통일을 위해서는 새로운 정치 체제가 필요하다는 명분으로 작용이 되게 됩니다. 그 전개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원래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이었는데 불법으로 국회를 해산시켜버리고요. 이 개헌안을 올리게 됩니다. 국민투표 결과, 개헌을 하려면 국민투표를 거쳐야 되는데 90% 이상의 찬성을 얻고 72년도 7차 개헌이라 할 수 있는 이 유신 헌법이 제정되게 됩니다. 그러면 유신 헌법의 핵심 내용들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신헌법의 내용을 크게 장기 집권과 대통령의 권한 강화 이 두 개의 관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재 체제의 장기 집권인데 대통령의 임기는 원래 4년이었다가 6년으로 증가를 하고요. 대통령은 원래 1차 중임 두 번까지 임기 수행이 가능했지만 여기서는 연임 횟수 제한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대통령을 선출하고 국회의원 3분의 1을 선출하는 신설 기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기구가 바로 통일주체 국민회의입니다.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의 대의원은 국민투표를 통해 뽑아지지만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의 대의원들이 이 대통령을 선출하기 때문에 대통령 간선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대통령의 권한 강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에게 어떤 권한이 주어졌는가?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뽑아달라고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 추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는 3분의 1을 추천받은 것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에 따라서 거의 대부분 모두가 추천받은 그대로 국회의원직에 임명이 되었거든요. 그 결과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사실상 임명 가능한 것이 바로 대통령의 권한에 추가했습니다. 이때 뽑힌 국회의원 정족수의 3분의 1은 유신정우회라고 하는 정당 비슷한 단체의 소속으로 국회의원 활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는 자, 국회를 해산시킬 수 있는 국회 해산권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또 긴급조치권을 대통령이 판단하여 자, 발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긴급조치권은 헌법 위에 군림하는 초헌법적인 명령이라 할 수 있거든요. 헌법을 무시하고 새로운 법령을 그 위에 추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긴급조치권이었는데, 이 긴급조치권을 통해 국민의 기본권이 제한이 되고 반대 세력의 억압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결과 이 유신헌법에 따라 가지고 제8대 대통령의 통일주체 국민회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제8대 대통령의 취임을 시키고요. 그 결과 제4공화국의 시작이랄 수 있는 유신체제가 성립이 되게 됩니다. 이런 통일주체국민회의의 선거가 주로 장충체육관에서 열렸기 때문에 체육관 선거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이렇듯 제4공화국의 시작을 알리는 유신헌법의 반포, 유신체제의 성립을 받고요. 자, 마지막으로 7차 개헌 유신헌법의 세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9조에 보면 대통령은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토론 없이 무기명 투표한다. 대통령 간선제의 내용이고, 40조에 보면 통일주체국민회의는 국회의원 정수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수의 국회의원을 선거한다. 그러면 국회의원 정족수의 3분의 1은 대통령이 추천을 하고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는 거의 다 대부분 선출이 되었고 뽑힌 국회의원들은 유신정우회 소속이었습니다. 제53조를 보면 자, 대통령이 판단하기에 국가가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면 자, 긴급조치권, 초헌법적인 명령인 긴급조치를 발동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유신헌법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유신체제에 맞선 민주화 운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화 운동의 배경에는 유신체제 아래 언론, 출판, 결사 등의 국민 기본권이 제한이 되었고요. 장발을 단속하는 등의 일상생활이 통제되었고 정치, 사회, 문화, 예술 여러 분야에서 정부와 국가의 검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러면 전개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73년도에 유신헌법 개헌을 청원하는 100만 명 서명운동이 전개되게 됐고요. 76년도 3월 1일에는 유신체제에 저항을 하는 3.1 민주 구국선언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를 봤을 때 대통령이 긴급 조치를 발동하여 유신체제에 대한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억압을 하게 됐습니다. 대표적인 반대 세력 탄압 사건이 제2차 인혁당 사건, 즉 민청학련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가담한 학생 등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뭐 징역 20년, 징역 15년, 무기징역, 사형 이런 판결이 나오는데 8명에게 사형을 판결한 지 18시간 만에 형을 집행해버리는 사법살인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58년 진보당 사건에도 조봉암에게 사형 선고를 하고 1년 뒤에 형이 집행이 되었는데 18시간 만에 교수형에 처해버리는 사법살인이 일어났고요. 현대에 들어와서 무죄로 판결되기로 한 그런 사건이겠습니다. 제2차 인혁당 사건, 인청학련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유신체제가 붕괴되는 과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79년에 YH 무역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YH 무역 회사는 가발 등을 여성 노동력, 값싼 여성 노동력을 이용해서 돈을 벌던 무역회사였는데요. 이 당시에 1,000만 달러를 벌어들이긴 한 엄청난 기업이었는데 이 회사의 회장이 공금을 횡령하고 무리한 투자를 한 결과 갑작스럽게 폐업을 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폐업에 화가 난 여성 노동자들이 회사 기숙사에서 시위를 하다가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되니까 당시 제1야당이었던 이 신민당의 청사로 가서 우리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라고 요구를 하게 되거든요. 이때 신민당의 대표, 즉 총재가 YS, 자 김영삼이었는데 김영삼이 이들 노동자들의 출입을 허용하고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기로 허락을 합니다. 하지만 신민당 청사를 경찰 1200명이 둘러싸고 여기 있는 노동자들과 다음에 신민당 국회의원들을 탄압하거든요. 이 과정에서 여성 노동자가 사망을 하게 됐는데 결과 김영삼 총재가 국회의원직에서 제명이 일어나고요. 그 결과 부마민주화 운동이 전개되게 됩니다. 자, YS의 고향이 거제도, 경남 지역이었고요. YS는 거제도에서 아버지가 멸치잡이를 통해 엄청난 돈을 벌었던 사람이었고, 김영삼의 부인이 고향이 마산이었거든요. 그 결과 부산과 마산, 이 경남 지역이 YS의 정치적 지역이기 때문에 이 김영삼 총재의 제명 사건, 이 YH 무역 사건의 소식이 들리게 되니까 부산과 마산 지역에서 유신체제에 저항을 하는 민주화 운동이 79년도에 전개되게 됩니다. 전국적으로 점차 점차 여론이 안 좋아지는 가운데 1979년 10월 26일 12.6 사태가 벌어지게 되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되게 됩니다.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비서실장 김계원, 경호실장 차지철, 다음에 가수 심수봉, 또 대학생, 여대생 불러서 궁정동 안가에서 술 한잔 하다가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의 총탄을 맞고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 서거되는 사건으로 유신체제가 사실상 붕괴되는 12.6 사태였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자, 권력의 공석 이 시기에 자, 신군부, 새로운 군부 세력들이 자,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인데 당시 국무총리였던 자, 최규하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제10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게 됩니다. 대통령 자리를 비워둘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최규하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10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지만 실세는 이런 군인 세력들, 자, 군부가 주도를 했고요. 그러다가 12.6 사태 발생 약 한 달 반 뒤 79년도 12월 12일에 이 12.12 사태가 자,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신군부 세력의 중심에는 육사 11기를 중심으로 했던 이 하나회 세력, 육사 11기를 중심으로 육사 내 사조직이었는데 하나회의 대표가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투스타 소장 전두환이었고요. 이 전두환을 중심으로 유학성, 박희도 이런 사람들이 장세동 등등이 모여가지고 12.12 사태로 자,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됩니다. 쿠데타 결과 점차점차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80년 봄쯤에 프라하의 봄을 본따서 자, 서울의 봄이라고 하는 이름의 민주화 운동의 흐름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울역 앞에 10만 명가량의 시민들이 모여서 유신헌법 철폐, 비상계엄령을 해제를 하라, 신군부 퇴진해라 이런 요구가 일어나게 되고요. 여기에 대한 저항에 대한 신군부 세력이 80년 5월 17일 5.18 민주화 운동 발생 하루 전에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모든 정치 활동을 금지시키고 주요 정치인들을 구속시키는데요. 이때 DJ였던 자, 김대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김대중의 정치적인 세력은 지역은 바로 호남 지역, 바로 전라도였기 때문에 이러한 DJ의 구속을 계기로 자, 광주에서 5.18 민주화운동이 촉발되는 그런 사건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자, 광주에서 5.18 민주화 운동의 전개 과정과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 전남대 학생들과 계엄군 간의 충돌이 80년 자, 5월 18일에 벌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5.18 자, 민주화 운동입니다. 계엄군이 광주 전남대 학생들을 무자비하게 진압을 하게 되니까 이러한 진압에 분노한 광주 시민들이 시위에 합산을 하게 되고 자, 전남도청에서 시위를 전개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엄군이 전남도청 앞에 모인 시민들에게 국기가 내려오는 애국가가 울릴 때에 5월 21일 총격을 가해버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많은 시민들이 죽고 다치는 그런 일이 자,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 결과 자, 시민이 자, 경찰서 그리고 무기고 등의 무기를 확보하여 자, 자발적으로 자, 시민군을 조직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유명한 글이 건너뛰어 있을 건데 우리는 왜 총을 들 수밖에 없었는가라고 하는 그런 글이 앞에 나올 겁니다. 가족과 그리고 또 이러한 계엄군 체제 신군부에 저항을 하기 위해서 시민군을 조직을 하고요. 자, 계엄군이 시민군과의 충돌을 피해 철수하고 광주 외곽을 완전히 봉쇄했다가 그러다 5월 27일 계엄군이 전남도청을 기습 공격을 하여 시민군을 진압을 하고 유혈로 무력으로 진압된 결과 많은 시민들이 죽고 다치는 현대사의 아픔으로 자, 5.18 민주화 운동이 남게 됩니다. 자, 결과를 보면 이후 전개된 민주화 운동에 5.18 민주화 운동이 큰 영향을 주었고요. 5.18 민주화 운동 기록물, 소녀의 일기장 등이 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clears throat> 시간에는 자, 유신체제와 5.18 민주화 운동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현대사 등등의 계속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